안녕하십니까, 신쌤입니다. 특강핵심기출문제 2교시 5부 시작하겠습니다. 38번 안약을 투여할 때 올바른 위치는 1번 위쪽 결막낭의 내측, 2번 아래쪽 결막낭의 내측, 3번 위쪽 결막낭의 중앙이나 외측, 4번 아래쪽 결막낭의 중앙이나 외측, 5번 각막에 직접 점안. 정답은요, 4번입니다. 아래쪽 결막낭의 중앙이나 외측이죠. 안약을 투여 후에는요, 비루관을 잠시 눌러주시면 되겠죠. 39번 다음 중 옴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1번 낮에 가려움이 심하다. 2번 옴은 바이러스성 질환이다. 3번 옴은 피부 깊숙한 곳에 굴을 판다. 4번 의류 및 침구류는 삶아서 소독한다. 5번 옴 질환은 공기 중으로 감염된다. 정답은요, 4번이죠. 의류 및 침구류는 삶아서 소독한다입니다. 1번 낮에 가려움이 심할까요? 밤에 심하죠. 2번 옴은 바이러스성 질환인가요? 옴은 옴 진드기가 피부 표면에서요, 이동하면서 굴을 뚫어서 서식하여 피부병을 일으키는 질환이죠. 3번 옴은 피부 깊숙한 곳에 굴을 팔까요? 가장 겉부분인 각질층 내에 굴을 팝니다. 5번 옴 질환은 공기 중으로 감염될까요? 사람에서 사람으로 직접 감염됩니다. 옴은요, 대상자는 물론 동거 가족이나 요양보호사도 동시에 꼭 치료를 하셔야 되겠습니다. 40번 다음 중 침구류 선택 방법으로 옳은 것은 1번 이불은 두껍고 무거운 것이 좋다. 2번 시트는 흡수성이 좋은 면으로 옅은 색이 좋다. 3번 베개는 습기와 열을 흡수하는 것이 좋다. 4번 베개 높이는 머리가 척추보다 조금 높은 것이 좋다. 5번 담요나 이불은 일주일에 한 번 세탁 교환한다.
정답은요, 2번이죠. 시트는 흡수성이 좋은 옅은 색이 좋습니다. 1번 볼게요. 이불은 두껍고 무거운 것이 좋을까요? 따뜻하고 가볍고 부드럽고 보습성이 있어야 되겠습니다. 3번 베개는 습기와 열을 흡수하는 것이 좋지 않지요. 습기와 열을 흡수하지 않고 촉감이 좋은 재질이 좋습니다. 4번 베개의 높이는 머리가 척추보다 조금 높은 것이 좋을까요? 머리와 척추가 수평이 된 것이 좋습니다. 5번 담요나 이불은 일주일에 한 번 세탁 교환하는 것이 아니라 한 달에 한 번 세탁 교환하는 게 좋습니다. 41번 편마비 대상자가 지팡이를 이용해서 내려갈 경우 요양보호사의 위치는 1번 지팡이를 잡은 쪽 옆에서 보조, 2번 지팡이를 잡지 않은 쪽 옆에서 보조, 3번 대상자 뒤에서 보조, 4번 대상자 앞에서 보조, 5번 어느 쪽이나 상관없다. 정답은요, 2번입니다. 지팡이를 잡지 않은 쪽 옆에서 보조죠. 42번 빈혈 환자가 어지럼증을 호소할 때 요양보호사가 우선 해야 할 일은 1번 영양주사를 마친다. 2번 빈혈약을 먹었는지 확인한다. 3번 낮잠을 주무시게 한다. 4번 삼계탕을 끓여들여 포신시킨다. 5번 의료진과 상의한다. 요양보호사가 우선 할 일입니다. 정답은요, 2번이죠. 빈혈약을 먹었는지 확인한다가 정답이죠. 43번 대상자가 말수가 줄고 매사에 관심이 없으며 식욕 부진과 함께 수면 양상이 변할 때 의심되는 질환은 1번 섬망, 2번 뇌졸중, 3번 치매, 4번 우울증, 5번 주의력 장애.
정답은요, 4번입니다. 우울증이죠. 섬망, 뇌졸중, 치매는요, 뒤에서 잠깐 공부하고요. 다음 문제로 넘어가겠습니다. 섬망은요, 의식 수준의 변화로 잠에서 덜 깨고 졸리운 상태 같아요. 주의력 감퇴도 있고요. 수면 양상이 불규칙하죠. 회복할 수 있습니다. 급성 질환이고요. 수시간 내지 수일에 걸쳐서 호전과 악화가 반복됩니다. 지남력 장애도 있고요. 인지장애, 지각장애, 망상도 있습니다. 단독으로 또 발생하고요. 치매와 동반되기도 합니다. 초기에 사람을 못 알아보고요. 신체 생리적 변화가 심하지요. 치매는요, 정상이던 사람이 나이가 들어가면서 뇌에 발생하는 질환으로 인지 기능이 상실해서 일상생활을 수행할 수 없게 되는 상태죠. 만성질환이고요. 서서히 나타납니다. 신체 생리적 변화는 적고요. 말기까지는요, 의식 변화가 거의 없는 사람이 많지요. 주의 집중은 별로 떨어지지 않아요. 나중에 사람을 못 알아보고요. 수면 양상은요, 개인별로 차이가 있습니다. 뇌졸중은요, 뇌에 혈액을 공급하는 혈관이 막히거나 터져서 오는 거예요. 뇌경색과 뇌출혈로 구분되죠. 뇌졸중의 증상을 보면은요, 반신마비, 반신감각장애, 언어장애, 의식장애, 두통 및 구토도 있고요. 어지럼증도 있습니다. 운동실조증도 있고요. 운동실조증이라는 것은요, 술 취한 사람처럼 자꾸만 옆으로 쓰러지는 거예요. 시력장애도 있고요. 삼킴장애도 있습니다. 44번 만성기관지염 환자에 대한 예방 방법은 1번 차가운 공기로 환기시킨다. 2번 심호흡과 기침을 해서 기관지 내 가래 배출을 용이하게 한다. 3번 공기 정화를 위해 방향제를 뿌린다. 4번 습기가 많은 기후에 노출시킨다. 5번 뜨겁거나 찬 음식을 즐겨 먹는다.
정답은요, 2번입니다. 심호흡과 기침을 해서 기관지 내 가래 배출을 용이하게 하지요. 1번부터 볼게요. 차가운 공기를 환기시키면 안 되지요. 3번 공기 정화를 위해서요, 방향제 뿌리는 거 좋지 않습니다. 4번 습기가 많은 기후에 노출시키면 안 되고요. 5번 뜨겁거나 찬 음식을 즐겨 먹는 게 좋을까요? 지나치게 뜨겁거나 차가운 음식, 자극적인 음식은요, 기관지 경련을 일으킬 수가 있기 때문에 소화가 잘 되는 음식으로 여러 번 나누어서 식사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처방받은 거담제와 기관지 확장제를 사용합니다. 마지막 문제입니다. 45번. 왼쪽 팔에 정맥 주사를 맞고 있을 때 통증을 호소했다. 이때 요양보호사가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1번 수액병을 심장보다 아래로 내려준다. 2번 조절기를 잠근다. 3번 주사 주입 속도를 줄인다. 4번 주사 부위를 솜으로 지그시 누른다. 5번 통증 부위를 냉찜질한다. 정답은요, 2번이죠. 조절기를 잠근다. 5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구독 꾹 눌러주시고요. 좋아요 눌러주세요.